살이 찐 건 여러분 겉으로 보이지만 진짜 무서운 거는 보이지 않는 내장지방입니다. 겉으로 날씬해 보여도 이미 내장지방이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단순한 뱃살이 아니라 혈관, 간, 췌장을 조용히 망가뜨립니다. 진짜 문제는 호르몬과 혈당 스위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스위치를 꺼서 내장지방을 먼저 태우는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단만 바꾸면 살이 빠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장지방은 그렇게 안 빠집니다. 오히려 잘못된 식단과 운동이 지방 저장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지방 분해 효소를 끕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내장 지방 스위치를 끄는 삼 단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열심히 운동해라, 적게 먹어라가 절대 아닙니다. 혈당, 인슐린, 호르몬, 장내 환경, 미토콘드리아까지 몸의 시스템을 바꿔서 지방이 타는 몸으로 만드는 전략입니다. 우선 제가 내장지방이 왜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장지방은요, 복부 주변의 장기에 쌓여서 호르몬과 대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피하 지방보다 대사 활동이 활발해서요, 지방산, 염증 물질, 호르몬을 끊임없이 이 내장지방이 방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장지방은 대사 질환의 근원인데요. 내장지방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분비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인슐린 저항성을 촉진하고 지방 분해 효소를 억제하고 그 다음에 지방 저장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이 내장지방은요, 여러분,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죠. 이 코르티솔을 과다 분비를 유도해서 지방 축적을 가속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이 내장지방이 여러분 찌는 원인이 뭘까요? 이 내장지방이 찌는 원인은요, 여러분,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고장난 시스템 때문입니다. 우리가 설탕, 액상과당, 쌀, 그다음 밀가루 이런 정제탄수화물 먹으면 혈당이 치솟죠. 그리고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대량으로 분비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정상인데요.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우리 몸의 에너지 창고인 간과 근육이 인슐린의 신호를 무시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인슐린 저항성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갈 곳을 잃은 혈중 포도당이 우리의 간으로 보내져서 지방 신생 합성 과정을 통해서 지방으로 변환되고요. 이 지방을 저장하기 가장 쉬운 곳이 바로 내장 주변입니다. 이때 인슐린은 지방 저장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지방 축적을 가속화하고요. 지방 분해 효소를 스위치를 꺼버립니다. 그래서 지방 연소 모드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스트레스에 수면 부족에 코르티솔 호르몬까지 더해지면은 이 내장 지방 축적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집니다. 이 내장 지방이 또 문제인 이유가 호르몬을 교란시킵니다. 우리가 원래 배부르면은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고요. 배고프면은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근데 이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와도 내장 지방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는 렙틴 수용체에서 렙틴 호르몬을 무시합니다. 반대로 이 그렐린 호르몬, 공복감을 알려주는 호르몬인데 이게 시도 때도 없이 나와서 계속 배고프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내장 지방은 우리 호르몬을 교란시키고요. 그리고 이 내장 지방은 에이엠피케이라는 지방을 연소하는 효소가 있는데 얘의 활성화를 저하시키고 그다음 미토콘드리아 효율을 저하시킵니다. 그러니까 지방 연소 효율도 완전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내장 지방은 장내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유해균을 증식시키고요. 유해균이 증식되면은 장 투과성이 커지고 독소가 유입되고 만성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더 심각해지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내장지방을 빼는 식사 루틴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의 목표는요, 혈당 스파이크를 최소화하는 거예요. 혈당 스파이크가 최소화되면 인슐린 분비를 차단하게 되겠죠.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거를 차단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 분해 효소가 활성화되고 지방 저장 효소를 끄는 겁니다. 동시에 장내 유익균이 단쇄 지방산을 생성하게 하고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게 만들어주고 식욕, 혈당, 지방 연소가 동시에 조절되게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그렇게 식사 루틴을 잘 짜셔서 인슐린 체내 농도를 낮추고 장을 살리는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내장지방 제거의 팔십 퍼센트는 여러분 식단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제가 그 식사 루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식사 원칙을 여러분 세우실 때 반드시 여러분 단백질, 좋은 지방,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는 걸로 시작하셔야 지방 연소 스위치가 켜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하루에 삼십 그램 이상의 식이섬유를 섭취하셔야 되는데 세 끼를 드신다면 십 그램, 십 그램, 십 그램 나눠서 드셔야겠죠. 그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그 유익균은 식이섬유를 먹고 단쇄지방산이라는 걸 형성하게 돼요. 근데 그 단쇄지방산의 역할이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줘요. 그리고 지엘피 원, 씨씨케이, 피와이와 같은 포만감을 느끼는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우리가 배부른 상태를 오래 지속하게끔 만들어주고 다시 렙틴과 그렐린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이 단쇄지방산이요, 지방 연소 효소를 활성화하고 결국은 내장 지방을 감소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식사 핵심은 단쇄지방산을 형성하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식이섬유를 얼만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단백질은 어떤 걸로 얼만큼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지방은 뭘로 먹어야 되는지 이 순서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이섬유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단쇄 지방산을 생성하기 위해 먹는데요. 이 식이섬유는 우리가 한 끼에, 한 끼에 팔에서 한 십이 그램 정도를 드셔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약 십 그램 정도를 한 끼에 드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 식이섬유에는 어떤 종류가 있냐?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식이섬유는 통곡물이 있습니다. 통곡물은 귀리나 보리나 파로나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귀리, 보리, 파로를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얘네들이 식이섬유 함량이 높은 통곡물이에요. 그러니까 현미 같은 경우는 한 백 그램에 한 삼 그램 정도의 그 식이섬유가 들어있다고 하면은 이 귀리나 보리나 파로 같은 경우는 백 그램에 한 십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이 콩류입니다. 콩류는 렌틸콩, 그 다음에 병아리콩, 그 다음에 서리태콩. 이 콩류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 이 좋은 단백질도 같이 많이 들어있죠. 그리고 식이섬유도 백 그램당 한 십 그램 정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채소. 네, 채소는 뭐 잎채소도 있고, 그다음에 뭐 뿌리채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브로콜리, 양배추, 양상추, 뭐 오이, 당근 뭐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채소는 골고루 잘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조류, 해조류에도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한데요.
그래서 뭐 미역이라든지 뭐 다시마라든지 뭐 이런 톳이라든지 이런 해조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요거 해조류를 많이 먹기 때문에 어 요거를 우리가 야채처럼 채소처럼 어 같이 요렇게 드시면은 식사에 구성해가지고 드시면은 식이섬유를 많이 먹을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과일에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데 과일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과일이 있고 식이섬유가 많이 없는 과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일은 드실 때 저는 추천하는 게 일단 첫 번째는 껍질째 드실 수 있는 과일을 드셔라, 이렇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과를 껍질째 먹을 수 있다 그러면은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괜찮고요. 나머지 음식들도 내가 좀 껍질을 먹을 수 있는 과일들 있다면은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식이섬유는 얘네를 가지고 좀 채워줘야 되고요. 근데 이번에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란이 있죠. 그 다음에 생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류, 해산물, 그 다음에 콩, 두부, 뭐 이렇게 요 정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계란으로 요리를 여러 가지 할 수 있죠, 여러분. 뭐 삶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계란찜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계란을 잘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생선도 마찬가지로 생선찜, 생선구이 여러 가지 많은데 생선 요리를 잘 하셔 드시면 됩니다. 육류는 종류가 굉장히 많죠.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오리고기, 뭐 양고기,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요것들 육류를 어, 잘 챙겨서 드시면 됩니다. 뭐 오징어도 있고 문어도 있고 뭐 낙지도 있고 뭐 조개도 있고 새우도 있고 뭐 랍스터도 있고 많은데요. 그 해산물들 풍성하게 여러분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콩, 콩에 아, 단백질 들어있습니다. 한 백 그램에 한 십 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두부에도 한 백 그램에 십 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얘네들은, 얘네들은 한 백 그램에 한 이십에서 많은 건 한 삼십 그램, 한 이십오 그램 정도, 적은 건 한 이십 그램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잘 챙기시면 되는데, 그럼 단백질은 한 끼에 몇 그램 정도 챙겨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아, 저는 제가 권장하는 건 이십오에서 한 사십 그램 정도 들어갈 수 있게. 그러니까 생선 사십오, 사십 그램 먹으라는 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생선은 한 백 그램 드시면 이십 그램 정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 나는 생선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먹거나 이렇게 드시면, 육류 같은 경우는 뭐 돼지고기다 그러면 백 그램에 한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을 구성해서 요 식이섬유랑 같이 드시면은 우리가 내장 지방을 좀 파괴하는 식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좋은 지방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좋은 지방은 좋은 지방이 함유되어 있는 식품이 있고 지방 자체를 먹는 게 있죠. 좋은 지방이 함유된 식품을 제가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과일 중에 아보카도라고 있죠. 이게 좋은 지방을 많이 있는 대표적인 과일인데 그 아보카도라는 과일이 있고, 그리고 견과류 있습니다. 견과류 중에 특별하게 좀 좋은 지방들이 있는 것들이 어 뭐 마카다미아나 뭐 아몬드나 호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씨앗류입니다. 아마씨, chia seed, 그 다음에 뭐 hemp seed 이런 것들이 좋은 지방이 대표적으로 있는 어 씨앗류들이고요. 그 다음 좋은 지방인 기름 있죠. 좋은 지방인 오일류, 직접 지방을 섭취하는 거. 어떻게 보면 올리브 오일 있고 아보카도 오일 있고, 그 다음에 냉압착 들기름, 뭐 저온압착 들기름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엠씨티 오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grass-fed 버터, 뭐 목초사육 버터 같은 것들, 이렇게 해서 지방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하루 세 끼를 여러분들이 잘 구성해서 잘 챙겨 드시고, 중요한 건 잠자기 전 세네 시간 전에는 마지막 식사를 꼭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중간에 여러분 배가 고플 수 있어요. 그러면은 뭐 공복 시간을 길게 만들어 다 좋은데 여러분 배고파서 눈 돌아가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다른 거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배고팠을 때 여러분 간식으로 지금 제가 말한 것들로 구성하는 방법이 뭐 그릭 요거트나 베리류 같은 과일을 같이 먹는 방법이 있고, 견과류 먹는 방법이 있고, 볶은 콩 같은 거 먹는 방법이 있고, 뭐 방울토마토나 삶은 계란이나 뭐 오이 스틱, 뭐 당근 스틱, 뭐 샐러리 스틱 같은 거 준비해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고픔이 여러분 딱 왔을 때 처음으로 하셔야 되는 거는 먼저 물 한 잔 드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꼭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음식들에 아 이건 안 되나요? 라고 반드시 물어보는 게 있어요. 바로 여러분 제로 식품이에요. 그래서 간식으로 혹은 밥에, 밥에 같이 제로 콜라 먹으면 안 되나요? 뭐 단백질바 먹으면 안 되나요? 뭐 가공 단백질 음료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하는데 저는 좀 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 먹거나. 왜냐하면 여러분 얘네들은 제로 음식이나 단백질바, 그다음 가공된 단백질 음료 이런 것들은요, 일단은 여러분 인슐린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인슐린 농도를 낮추는 게 목표인데 인슐린 자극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내 환경의 호르몬을 교란시킵니다. 우리가 장내에서 단쇄지방산을 형성하는 게 목표인데 이게 교란된다는 거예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로 음식, 뭐 단백질 가공식품 최대한 줄여라. 이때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건 이렇게 잘 먹고 나서 다 가공식품 먹거나 술 마시거나 아니면은 뭐 설탕, 밀가루 뭐 이런 정제탄수화물도 먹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싹 끊으시고 아니면 줄일 수 있다면 최대한 줄이시고 얘네들로 채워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꼭 피하셔야 되는 게 액상과당, 그다음 정제 밀가루, 설탕, 야식, 그다음 술 이런 꼭 피하셔야 되는데 얘네들 먹게 되면은 장내 환경 파괴되고 혈당은 급등하고 인슐린도 다시 체내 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꼭 여러분 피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아니 그냥 칼로리 조절하면 안 되나요? 저는 술 적당히 마시고, 아 저는 뭐 케이크도 먹고 싶고, 저는 정제 탄수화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냥 칼로리 적게 천오백 칼로리, 천이백 칼로리 제가 먹을 테니까 그냥 케이크 먹고 이렇게 뭐 소금빵도 먹고. 여러분 먹는 칼로리 삼십 퍼센트 줄이면 여러분의 기초대사량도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여러분 살 안 빠져요. 그렇게 가다가 나중엔 더 이상 줄여도 살이 일 킬로그램도 안 빠지게 돼요. 여러분 절대로 줄이면 안 됩니다. 칼로리 줄이는 건요, 여러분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칼로리 줄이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여러분 실패하고요, 성공해도 무조건 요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인슐린 스위치를 내려서 지방을 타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칼로리를 줄였는데 여러분 탄수화물 먹기 때문에 인슐린 스위치가 그대로 켜있다? 여러분 지방 절대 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장지방을 태우는 제가 음식들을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내장지방 태우는 루틴을 같이 좀 몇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침부터 시작해서 제가 쭉쭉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시면요, 물을 한 잔 드시는 게 여러분 내장지방을 태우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물 마시는 게 뭐 안 좋다 요즘 이런 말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이어트에 여러분 내장지방 파괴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침에 여러분 시간만 되신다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햇빛을 보시면서 걸으시는 게 여러분 내장지방을 파괴하고 저녁에 잠까지 잘 자게 해주니까 햇빛 보시면서 비타민 D도 합성하시고 눈으로 세로토닌도 합성하시면서 꼭 걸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밥을 먹었어요, 세 끼를. 그럼 세 끼 먹고 나서 시간이 되신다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꼭 걸으시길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우리 루틴 중에 하나는 수면입니다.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자지 않으면요, 내장 지방은 여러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이렇게 식단하고요, 아무리 운동해도 자지 않으면 여러분 안 빠집니다. 제가 많은 회원들을 만나봤는데 다 안 빠지는 분들의 공통점이 잠을 안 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수면이 부족하면 시, 식욕이 올라오는 호르몬 그렐린이 높아지고요, 포만감 주는 호르몬 렙틴 수치가 확 낮아져요. 그리고 인슐린 감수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 몸에서 막 인슐린이 나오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잠을 잘 자는 게 살이 잘 빠지는 거다. 이렇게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오늘부터 잠 잘 주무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게 여러분 맘대로 안 되는 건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가 항상 높아 있으면 체내의 코르티솔 레벨이 높아지고요. 코르티솔 레벨이, 코르티솔 호르몬이 농도가 높다! 그러면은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고 복부 지방을 쌓이게 만드는 몸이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우리가 항상 조절하셔야 돼요. 스트레스 조절하는 방법 두 가지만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햇빛 보는 거예요. 햇빛만 보셔도 스트레스 호르몬 내려갑니다. 두 번째요, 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사람 만나서 대화해서 스트레스가 풀리면은 여러분 그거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교적인 걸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명상을 해서 요가를 해서 그거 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 꼭 두 가지. 여러분 햇빛 보시고요. 두 번째는 운동하셔야 됩니다. 자, 운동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스트레스 호르몬이 사라집니다. 제가 지금부터 내장지방의 효과적인 운동을 말씀드릴 건데, 내장지방의 효과적인 운동 어렵지 않으니까 오늘 들으시고 꼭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운동 목표가 여러분 뭐죠? 내장지방을 태우는 거예요. 우리의 운동 목표는 칼로리를 소모하는 게 목표로 두시면 안 되고요. 내장지방이 쌓일 수 없는 몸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존 투 운동인데 최대 심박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하는 거예요. 이런 워치가 있는 분들은 이백이십에서 나이를 뺀 다음에 거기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곱하시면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심박수가 나오겠죠. 그 심박수로 여러분이 천천히 걷거나 여러분들이 조금 빨리 걷거나 슬로우 조깅 정도 하시면은 아마 그 정도 심박수 가실 겁니다. 운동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빨리만 걸어도 그 정도 심박수로 가시니까는 그 심박수로 하시면 돼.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옆 사람과 대화가 조금만 가능하고 많이는 불가능하다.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렇게 우리가 존 투로 하게 되면요, 여러분 우리 지방이 산화됩니다. 무슨 말이냐? 지방이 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 이 존 투 운동은요, 가장 큰 에너지원을 우리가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쓰는 게 아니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장 지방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나는 내장 지방이 정말 많아, 이런 분들은 여러분 공복에 유산소 하는 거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나는 근육량이 좀 안 빠졌으면 좋겠어 라는 분들은 식후에 혹은, 어, 저녁에, 어, 운동을 하시고 식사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같이 여러분 고강도 인터벌을 섞어주시면 좋은데, 유산소에 이거는 우리가 최대 심박수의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하는 거예요. 아까 최대 심박수 구하는 거 알려드렸죠? 이백이십에서 나이를 뺍니다. 거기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까지 가면은 고강도 운동이라 그래요. 근데 이게 되게 무섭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요, 운동을 전혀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조금 빨리 걸어도 아니면 조금만 천천히 뛰어도 금방 최대 심박수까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 최대 심박 힘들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만약에 운동 안 해보신 분들이 다 계단 운동하면 웬만한 분들은 최대 심박수까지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심박수까지 가셔야지 복부 지방을 감소하는데 엄청나게 효과적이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 여러 가지 논문을 메타 분석한 결과를 보면요, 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 복부 지방이랑 내장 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최대 심박수까지 가는 이 인터벌 운동, 최대 심박수까지 갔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시 최대 심박수까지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건데요. 이 운동이 왜 효과가 좋냐? 운동이 끝난 후에도 최장 사십팔 시간 동안 지방을 태우는 애프터번 효과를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지방 분해 효소를 가장 강력하게 자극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도 반드시 같이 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운동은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여러분 스쿼트, 런지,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이 있는데 나 이거 모르겠다, 못하겠다, 헬스장 가는 거 무섭다라고 하시면 계단 운동이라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체 근육을 키우게 되면요, 엄청난 글리코겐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체 운동으로 우리 몸의 근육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있는 이 하체를 여러분 단련하셔야 됩니다. 근육은요 여러분, 우리 몸의 혈당을 처리하는 공장입니다. 그리고 기초대사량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근육이 늘어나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는 거는 물론이고요, 지방을 분해하고 에너지 센서인 에이엠피케이라는 효소가 활성화되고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깨우게 됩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운동 활동 대사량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평소에 움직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마트를 보러 갑니다. 장을 보러 가요. 아니면은 우리가 뭐 산책을 갑니다. 운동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는 움직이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늘려주셔야지 훨씬 더 지방이 잘 타고 내장 지방이 빠질 수 있는데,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엘리베이터 타지 마시고 여러분 계단 이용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걸을 수 있는 거리는 걸어가시고 계단을 이용할 수 있는 계단을 이용하면 여러분 내장 지방 훨씬 빠르게 탑니다. 이 식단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루틴들, 수면까지 같이 하셔서 하시면 여러분 무조건 더 살 잘 빠집니다. 여러분 그럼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운동으로 빼고 싶은데요. 제가 정말 많은 회원들을 만나면서 이 내장지방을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저는 운동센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마르셨는데 남자분이 배만 나왔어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뭔가 몸에 문제가 생겼다, 뭐 혈당이 높더라, 당뇨 전 단계더라, 당화혈색소 수치가 높다 이러면서 오신 분들, 남자분들, 여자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하나같이 물어보는 게, 아 저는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냥 운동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지금 아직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 운동을 열심히 해요. 근데 식습관하고 수면 습관 여러분 이런 거 개선하지 않으면요, 호르몬 혈당 스파이크 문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수면, 식습관, 그다음 운동까지 세 가지가 같이 동시에 맞물려 둬야지 이게 곱하기로 서로 다 작용하는 거예요. 운동 많이 했는데 식단 영, 수면 습관 영이면은 여러분 곱하기로 빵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여러분 되지 않습니다. 절대 운동만으로 빠지지 않으니까 운동, 수면 습관, 식습관 개선하셔야 돼요. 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내장지방이 금방 빠집니다. 생각보다. 진짜 좋은 소식은요, 식단하시고 운동하잖아요. 다른 어디 팔다리보다요 내장지방이 더 빨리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장 지방은 우리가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가장 빨리 빠지니까. 그럼 그렇게 빠지고 나서 여러분 배가 홀쭉해졌어요. 이제 진짜 배가죽이 등가죽이 붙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거 적당히 드시면서 이 식단이랑 같이 하시면요, 아무 문제 안 됩니다. 그땐 여러분 즐기셔도 돼요. 근데 지금 내장지방 때문에 여기서 막 독소를 뿜어내고 염증을 뿜어내고 해서 내 몸에 지금 문제가 생기기 일보 직전이거나 이미 문제가 생겼는데 난 운동만 하겠다? 아, 난 식단은 못 하겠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식단 하시고 운동까지 꼭 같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저는 운동도 안 할게요. 근데 저는 그냥 굶을게요. 여러분, 우리가 식단을 굶게 되면요, 근육량은 절대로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근육량이 유지돼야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대사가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굶게 되면요, 코르티솔 레벨, 즉 스트레스 호르몬은 계속 높아지고요, 근육은 없어지고요, 그 다음 장기적으로 내장지방이 더 잘 찌는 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굶으면서, 특히 내장지방형 비만이신 분들은 절대로 굶으면서 다이어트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긴 얘기하면서 내장지방이 왜 생겼고 내장지방이 왜 문제인지, 또 그리고 내장지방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정확하게 아마 아셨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식단, 그 다음에 운동, 수면 원칙들로 여러분 몸이 지방이 연소되는 몸으로 만드시고 지방이 찌지 않는 몸, 특히 내장지방을 잘 뺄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셔서 완벽하게 내장지방을 싹 제거하시고 여러분의 허리 사이즈도 줄이시고 여러분의 건강도 꼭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나 내장지방이 있는데 정말 큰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나 정말 오늘부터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내장지방을 빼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결심, 나는 이것들을 끊겠다, 아니면 나는 이런 이런 식단을 해보겠다, 아니면 이런 습관들을 내가 가져가겠다 라는 게 있다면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도 응원하고 이 영상을 보는 다른 분들도 같이 아마 응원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지난 십 년간 여덟 개의 다이어트 전문 운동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도시락 전문점 한 개를 제가 지난 십 년간 운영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이만여 명의 회원을 만났고 육만 이천 킬로그램 정도의 체지방만 제가 감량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책과 또 논문을 보면서 제가 다이어트를 공부했습니다. 제 몸에도 적용하고 많은 회원들을 적용하면서 느낀 거는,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칼로리를 줄이고 운동량을 늘리고 맛있는 음식을 참아가면서 하는 다이어트는 반드시 실패하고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런 방법과 원칙으로 지난 십 년 동안 이렇게 많은 회원들을 다이어트를 시켜줬는데요. 여러분도 만약에 여전히 굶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여전히 칼로리를 줄이고 여전히 움직임 활동량을 늘리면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만약 그 다이어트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실패했다면, 그래서 저한테 그리고 저희 고다짐한테 도움을 받기 원한다면 거리가 가까우신 분들은 저희한테 오시면 되고, 거리가 먼 분들은 제가 온라인 관리반을 운영하고 있으니까는 제가 고정 댓글에 온라인 관리반 남겨놓을 테니까 저희 프로그램들을 잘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정말 건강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호르몬을 정상화하고 대사를 개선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지방이 빠지는 몸을 만들고 잘 먹으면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시기 원한다면 저희한테 문의하시고 여러분들이 온라인 관리반에 꼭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